천이백삼십오 번 봐봐. 두 순서쌍이 있대. 이게 서로 같대. 서로 같다라는 거 무슨 말이야? 여기에 x좌표랑 여기에 x좌표랑 엑스 원과 엑스 투가 서로 같고 여기 와이 원과 여기 와이 투가 서로 어떻다는 걸까?
같.
같다라는 거지. 같다라는 거 그거 이용해서 그대로 식만 쓰면 돼. 소 알겠어? 성훈아? 자, 식 불러봐봐. 두 순서쌍이 같다고 했으니까 그대로 식 불러봐. 뭐랑 뭐랑 같은 거야?
X랑 엑스 원이랑 삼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육.
음, 그러니까 이거, 이건 내가 선생님이 써준 거고. 삼 마이너스 이에이랑 뭐랑 같다? 그렇지, 에이 마이너스 육하고 같다야. 그럼 내가 물어볼게. 이렇게 같다라고 놓고 식 쓰니까 어? A 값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나오겠지 당연히. 안 나올 수가 없지. 소 이해가?
네.
졸리면 알아서 조절해. 어, 그러면 이에이가 넘어가 볼까요? 이에이 넘어가니까 얼마?
삼 A.
삼 에이가 되겠죠? 마이너스 육 넘어가면 얼마?
구.
A 값은 얼마?
삼.
자, 그 다음 B 값 찾아보자. B 값 찾아볼게요. B 값은 어떻게 찾을까? 식 그대로 쓰면 돼요. 어떻게? 뭐랑 뭐랑 같은 거야?
B 플러스 B 플러스 사.
B 플러스 사랑 뭐랑 같은 거야?
B A.
오 비랑 같은 거지.
오 B. 오 B.
맞아요?
네.
플러스 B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? 사 비가 될 것이고 여기는 사가 돼서 B 값은 얼마?
사. 사.
일 이렇게 되겠지. 여기까지 이해가? 자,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뭐예요? 근데 A, B가 어느 사분면 위에 있냐라고 물어봤지? 그러면 삼, 일이라는 게 몇 사분면에 있냐 이거 물어보는 거지?
네.
몇 사분면에 있는 점이야?
일 사 오 제일 사 일 사.
그렇지. 제 일 사분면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지. 소 이해 가니?
네.
됐어. 소 어디 아파?
아니.